전주시가 야간에 이용객이 몰려 늘어나는 도서관 업무를 해결하겠다며 민간인을 뽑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무원들이 꺼리는 늦은 시간 업무를 민간인에게 떠넘긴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조선우 기자입니다.
전주시청 홈페이지에 올라온 공무직 채용 공고입니다. 도서관 사서 일곱 명을 뽑는다면서 평일 낮 한 시부터 밤 열 시까지 근무 시간을 정해놨습니다. 주말과 휴일에도 교대로 일을 해야 합니다. 민간인 신분인 공무직들을 늘려 공무원들이 꺼리는 업무를 떠넘기려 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입니다.
저임금, 어, 그 다음에 개인 시간을 가질 수 없는 밤 열 시까지 일하는 그런 평일에 밤 열 시까지 일하고 토요일, 일요일도 일해야 되는 그런 사회적 약자로서의, 어, 어, 그 피해를.
근무 시간을 명시한 것을 두고 전주시는 정부 지침에 근거한 것이라며 문제될 게 없다고 설명하고 있지만 정부는 지자체가 참고할 수는 있어도 강제할 수는 없다며 상반된 입장을 보였습니다.
도서관에서 알아서 재량에 따라서 운영을 하는 부분이지 사실은 중앙정부에서 이래라 저래까지 운영하는 것까지 저희가 강제할 수는 없잖아요. 선생님 가이드라인만 제시를 해줄 뿐이지.
전주시는 오해의 소지를 인정하고 야간 업무를 공무직에게만 맡기지 않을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똑같은 주 사십 시간 하면서 본인들한테 저녁에만 한다는 자체가 불리한 수는 있죠.
전주시는 또 청소년 창의교육에 필요한 기간제 근로자를 선발하면서 예외 규정을 적용해 주말 근로를 요구하는 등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선우입니다.